Good morning 데데. 오늘은 이제 드디어 소피아를 떠나는 날입니다.
인사만 하고 가면 되겠네. Yes.
Have a safe roads. Good luck.
Good sailing.
Good sailing. Thank you. It was, it was pleasure to know you, and I'm waiting for the video.
Yes, yes. See you later.
Okay, see you.
See you later. 너무 아쉽다. 좋은 친구였는데.
그래.
이 엘리베이터도 마지막이야.
소피아 떠나서 원래는 터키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알아본 게 좀 많이 없어가지고 불가리아에서 하루 정도 더 머물고 떠날 생각입니다. 거기까지는 아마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가지고 금방 갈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찍어놔야 돼. 괜히 안 찍어놓으면 나중에 기억도 안 난다고. 줄 서는 식당도.
이 식당에 맨날 줄 서서 먹는 사람 나왔어. 아, 여기 판타스티코 맨날 가서 장 봤던 곳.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맨날 여기에서 지하철을 탔죠. 오랜만에 드라이브 하네, 네네. <laughs> 오랜만에 해서 기분 좋은가 봐, 이거 봐.
비토샤가 한층 더 가까워졌어.
어, 여기, 맞아. 이 산이지.
자기 한 번도 안 갔네.
아, 맞아.
<laughs> 나만 갔네.
아. <laughs> 지나가다 이케아 있어서 이케아에 밥 먹으러 왔어. 이 밴라이프의 아주 좋은 식당, 이케아.
삼 점 오, 아! 삼 점 오 미터야.
어, 그래, 그래. 어, 높아가지고 일로 들어가자 그래.
우리 낮을 그냥 여기서 보내고 갈까?
그래?
아이, 신난다. 이케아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그냥 쇼핑몰 오는 느낌으로다가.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밴라이프 하면은 이케아만큼 좋은 식당 없지.
맞아. 얼마 전에 저희랑 비슷하게 카운티로 여행해주시는 분이 이케아가 식당이 되는 게 공감된다고. 근데 <laughs> 밴라이프 하는 사람들 다 비슷한가 봐요, 이런 거는. 주차장도 넓고 부담이 없어 그냥.
샐러드, 샐러드 먹고 싶은데?
근데 이거 먹을 거면 나 이거 먹어보는 것도 좋아.
아, 그래.
그치, 여기도 샐러드 좀 있잖아. 약간 이거 맛있어 보이잖아. 이거 하나.
네.
아, 숍스카 있네. 역시 각 나라마다 이렇게 메뉴가 하나씩 다르네요.
어.
근데 이거 혹시 vegetarian meatball 아니겠지? 저기 약간 미트볼 생김새가 달라.
어, 맞아. 맞는 것 같아.
자기 그러면 어떻게 먹을래?
어, 나 저거 먹어볼래.
아, 그래? 그래. 오. You too.
스프 먹을래?
오, 나 스프 먹을래.
천오백 원 정도. 응.
맛있어?
어.
처음 먹어보는 veggie ball.
맛있는데?
카레 소스가 있어, 카레 소스. 엄청난 호는 아니야.
어.
스타벅스가 있는 걸 발견해가지고 가서 편집을 좀 하다 가야겠어요. 오, 자리 많아, 자리 많아.
저는 편집 나라로 가보겠습니다. 편집 끝. 데데 모래를 사와가지고 무겁습니다. 십 킬로그램짜리 이거. 저희는 국경에 가는 길에 있는 마을인데 플로브디브란 마을에 갑니다.
불가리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플로브디브.
되게 커 보인다. 건물도 좀 현대적이고 그때 갔던 방스코보다 좀 더 도시 같은 느낌.
음, 근데 소피아랑 약간 정반대 분위기다.
여기 좀 단정해.
응.
이쪽 골목이거든. 근데 이게 괜찮을라나 모르겠어.
차를 돌릴 데가 없는데?
그러게. 일단 세웠다가 해야겠다. 여기 막다른 골목이라고 하긴 했거든. 근데 이건 너무 막다른데.
아예 돌릴 데가 없어. 차 돌릴 데가 없어.
Uh, no problem for the car.
No problem.
No, yes, no problem.
Thank you.
My husband working here. No problem.
아, <laughs> thank you very much.
Okay, have a nice evening. Bye.
You too. 저희가 옆에 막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큰 도로가 있는데 이쪽에 세워도 된다 그래가지고 세웠습니다. 그리고 셀프 체크인 하래. 이렇게 체크인 방법을 적어놨네요. Lockbox? 아, 오 이거 좋다. 어. 그러면 <laughs> 여기 키가 나온대. <laughs> 진짜 웃기지.
그럼.
오른쪽 룸, 아 여기 사용하래. 어, 이거 되게 방탈출하는 것 같다. 일단 방, 오씨 너무 좋은데? 어, 티비 있다, 티비. 여기도 엘지네. 어, 너무 좋네요. Nice합니다. <laughs> 체크인하니까 배가 고파가지고 라면 하나 먹으려고 주방에 왔는데 깜짝 놀라버렸지 뭐예요. 벽난로도 있고 뭐 이런 넓은 공용 공간 한 사만 원 정도 했는데 월세로 환산하면 한 백 얼마잖아요. 비싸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그럴 것 같아요. 여기 뭐 공용 공간이기는 하지만 저희가 머물렀던 에어비앤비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보는 가스 스토브네요. 라면 끓는 소리에 나오신 한 분 맛있습니까? <laughs> 어이없어. 그냥 먹을래? 했을 때 안 먹는다 했는데
아, 끌고 가요.
끓여 먹어? <laughs> 뭐야 이게. 그럴 거면 내가 두 개 끓였지. 아 맛있다. 아, 좀 이따가 그럼 그냥 맥주나 한잔 하러 갈래? 데데 갑자기 나왔어? 역시 우리 고양이는 적응 킹이야. 그래도 여긴 뭐 아무도 없으니까 마음대로 놀아라.
이 집이 상당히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너무 편해진 거 아니야?
<laughs>
어이없어.
너 온 지 지금 한 시, 한 시간 됐나?
저희는 플로디브 올드타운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한 이 점 육 킬로미터 걸리는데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글자 보이시나요? 한글로 태권이라고 적혀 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네. 오래됐다 여기서. 여기 이렇게 동상도 있고 태권도라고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 진짜 좀 잘 돼 있어. 건물 큰데 딱 입주해가지고. 지나가다 이런 걸 봤습니다. Sustainable Fashion이라고 해서 이거 지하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우와, 좀 큰데? 불가리아에 이런 second hand shop 되게 많은데 여긴 진짜 좋, 좋게 돼 있다. 남자 걸로 봐보면은 이런 게 이제 십삼 레바 칠천 원? 뭐 생각보다는 싸진 않네. 이렇게 근데 잘 해놓고 팔아서 그런가? 원래 다른 데들은 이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무게 재서 팔거든요. 근데 여기는 하나씩 파네. 마크, 마크롱 뭐야?
<laughs> 그래.
이, 이분이 이 캠페인에 바로 버리셨나봐.
응.
이런 거 괜찮다. 레귤러 피스로 해서.
그러게 이런 건 새 거 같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현금밖에 안 되겠다. 아, 오늘은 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도 또 구제샵이 있네요. 아, 좀 신기한 것 같아. 이런 구제샵 많은 거. 활성화가 잘 돼 있어. 아, 이거구나. 딱 중심부에 뭐 엄청 특징적인 거 딱 하나 그냥 찍고 왔거든요. 인터넷도 안 돼서.
이게 여긴가 봐.
생각보다 중심부가 되게 소박해요.
음.
오늘 토요일인데도 다니는 사람도 많이 없고
저 분수 뭐야? 분수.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약간 일할 유인이 없나 봐. 힘이 없어. <laughs> 봐주는 사람도 없는데 대충 해.
네.
요즘 뭐 아무도 없네? 안 그래도 불가리아 뭐 제이 도시라고 하니까 시내에 나오면은 사람들 좀 이렇게 있을 줄 알았어.
아, 건너편이네?
아, 그럼 건너편에 가면 사람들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아, 여기는 약간 도시, 도시의 느낌이
어, 여, 아, 여기 아, 사람들이 많아졌어. 사람들이 조금 생겼는데 왜 이렇게 조용하냐?
뭔가 개인적으로는 좀 좋습니다.
아, <laughs> 조용하다 뭔가.
조용한 도시 같네.
와, 딱 도시 중간에 저 gambling 있는 거 봐.
여기는 타임존 게임에 맞네.
여기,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닌다. 저희가 착각했어요. 아까 그 거리는 그냥 사람들 안 다니는 거리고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많긴 하네요. 아, 난 저 인형 귀여운 것 같아. 아직 봐도. 이게 불가리아 인형인가 봐요. 이게 귀엽지 않아요? Hello, the card? 그래 그래. 이런 기회에 하나 이런 거 하나 사.
<laughs> 너무 귀여운데?
뭐 살까 이 중에? 이런 꼬맹이가 있고 노랑이가 있고 갈색이도 있고.
뭔가 그 뿔도 달려있어, 얘는.
오, 거의 이런 애들이 좋네.
얘도, 얘, 얘 아니,
아, 가격이 오 레바가 더 비싸다. 이 뒤에 또 따, 어, 다른 것도 있다. 아, 쟤, 쟤 괜찮다. 어, 뒤에 이런 보석 같은 애가 숨어 있었구만. 얘 괜찮지 않아?
화가 많이 났는데 멍청해 보여. <laughs>
오케이, bye bye. You too. 결국 샀네. <laughs> 근데 후회 안 할 것 같아. 거리의 끝으로 왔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슬 걸어 다니다가 그냥 로마 원형 경기장 한번 보고 어, 뭘 먹거나 마시거나 자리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뭐 사람 많이 다니는 거리도 걸어보고 골목길도 좀 걸어보고 했는데 막 딱히 엄청 흥미로운 거는 없는데 그냥 도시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고 좀 조용해서 마음에 들고 <laughs> 좀 구경하는 사람들도 좀 조용조용하게 <laughs> 어, 그래서 저희 취향에는 맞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다들 그냥 조용하게 걸어갔어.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거의 다 와가는데, 근데 뭐 아무도 이 거리로 안 가는 것 같은데 여기 경기장이 있다고? 유명한 거 맞나? 뭔가 표시가 있다. 이, 아, 티켓을 사야 들어갈 수 있구나. 아, 지금은 하고 있지도 않아. 낮에 열두 시까지만 한대. 생각보다 그렇게 유명한 건 아닌가 봐요. 막 사람들이 다들 보러 오진 않네.
어.
저기서 보면 잘 보이나 봐. 다 저기 서 있네. 뭐 풍경이, 풍경이 조금 보이고 기둥이 좀 보인다. 어, 저기 봐.
사?
European Best Destinations 이천이십이.
여기가?
여기 근처에 Old Town으로 가봅시다. 어, 목말랐어. 와. 이제 오늘 여기서 마지막 날을 보내고 계획대로 간다면은 내일 터키로 넘어갈 것 같아요. 내일 터키 국경에서 뭐 그린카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 좀 있긴 한데 넘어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저희는 집에 들어가는 길에 젤라또. 이제 해가 조금씩 져가고 있거든요. 근데 길거리를 나오니까 사람들이 훨씬 많아지고 좀 사람들이 해 있으니까 안 나왔고 해지고 이제 선선해지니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티비를 보면서 마무리하는 저녁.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꽃단장을 했네. 열심히 꽃단장하네. 저희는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아침을 했습니다. 음, 맛있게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남집사가 있어요.
음, 맛있네. 터키 제발 그냥 별 탈 없이 건넜으면 좋겠다.
맞아.
괜히 국경에서 뒷돈 요구를 하지 않고.
맞아. 잘 가봅시다.
제발.
너무 더워.
그러니까 물을 채우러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채워본다. 가다가 이런 마을 우물이 있길래 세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채우네. 이제 거의 다 찼습니다. 그러면 다시 터키 국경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불가리아 길이 매우 안 좋습니다. 이 아스팔트가 다 벗겨졌어요. <laughs> 네.
보수가 시급해. 와, 저 물류 봐.
우와. 차랑 버스는 일로 가래요.
그냥 걸어가는 사람도 있네.
어, 그러게. 그냥 걸어가시네, 여기도.
아, 저 앞에 나왔다 이제. 뭐 이렇게 차가 많아.
<gasps> 줄이 엉망이네.
아, 국경에 도착했는데 차들이 되게 많습니다. 지금 카, 버스 뭐 이렇게 구분 없이 그냥 승용차가 너무 많아서 다들 줄 서서 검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유 국가고요. 여기는 모든 패스포트가 되는 곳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여기 서 있어요.
방금 전에 막 차들이 계속 빵빵거렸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국경이 안 줄어들고 있어요.
네, 아예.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막 화나서 빵빵거렸어.
아니, 모든 라인이 멈춰 있어.
어.
반대쪽 터키에서 여기 오는데도 막히나 봐.
음.
저쪽 멀리서도 빵 소리 들린다.
아, 그래?
결국 출국장에서만 사십 분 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저희 차례예요. Hello. 뭘 물어보시질 않네?
음.
그냥 차에 두 명 타 있냐 이것만 말했어. 이제 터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는 길에 duty free shop이 엄청 크게 있네요. 잠깐 궁금해서 들렸다 가보려고 합니다. 육로 국경 duty free shop. 이런 면세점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그치? 뭐, 뭐가 좋은 술인 줄 모르니까. 예니라키 이게 좋은 술인가? 정확한진 모르겠는데 이 라키 이게 뭐 전통 술? 약간 소주 같은 느낌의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어.
예니라.
이렇게 두 개 골랐습니다. 스미노프랑 예니라키 한 십사 유로 정도?
어, 십사 유로?
어, 합쳐서 싸게 산 것 같아요. 이제 터키로 출발합시다.
터키 국경입니다. 근데 되게 크다.
여행카드를 새로 사러 갑니다. 갔다 올게. 아이고, 일단은 보험 칠십팔 유로 냈어.
우리는 여기서 기다리는 중. 여기가 또 커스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또 검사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좀 빡센 것 같습니다.
검사를 했는데 지금까지 중에 모든 나라 중에 제일 빡세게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짐 하나하나 내려가지고 막 핸드폰 박스도 다 열어보고 비닐봉지 묶여있으면 다 풀어보라 그랬는데, 저희는 뭐 다 내리지는 않았지만 올라타가지고 막 빈 곳이 있는지 모든 데를 다 검사하고 가셨어요. 진짜 와. 바이바이. 아, 나왔다.
아,
Welcome to 튀르키예.
아, 튀르키예.
이제 튀르키예죠.
가본 국경 중 가장 힘들었습니다.
뭔가 너무 엄격하게 하려고 하니까 좀 많이 놀랐어.
의외로 이런 무슬림 국가들이 외국인한테 친절하고 자국민한테 빡센 법인데, 어, 외국인들 어, 다 빡세게.
그러니까 우리한테만이 아니라 다른 여행자 차량한테도 다 빡세게 했어 오늘.
어, 쏙이다, 쏙. 오랜만에 본다.
쏙이 그 마트란 뜻이잖아, 그치?
맞아. 근데 터키는 도로가 진짜 잘 돼 있네요.
다들 그 얘기를 했어. 도로가 괜찮긴 하다.
터키에 들어온 게 실감이 나네. 여기 보면은 사원들이 보여요.
아,
돼지고기가 없는 나라로 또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그릴을 너무 많이 먹어서 돼지고기가 아쉽진 않아 지금.
그러게.
아, 진짜 십 년 만에 왔다, 십 년 만에.
그러네. 자기는 십 년 만에 왔고 나는 일 년 만에 온 거야.
아, 지금 여기 국경 마을에서 하루 자고 출발할 생각이에요.
<laughs>
시간도 늦었고 에어비앤비 잡은 데도 없어가지고. 뭐, 뭐야, 뭐 말이 있어.
그러게요.
해지기 전에 빨리 나가서 뭐 좀 먹고 와야겠다. 아, 갔다 와볼게.
밥 먹고 와서 낸다고 했어. 오 유로. One night two day.
됐어.
어떻게 잘 왔다. 어, 잘 온 것 같아 여기. 뭔가 어, 주차장도 넓고 괜찮네.
주차장 넓네. 오, 고생 많았네.
그래, 오늘 오늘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수고했네.
예, 해가 조금 져갈 때쯤에 외출을 합니다. 아, 여기 아예 시장이구나. 잠깐 들어가 볼까? 그 여기 왜 이렇게 잘 돼 있냐?
그 깨끗하다.
시장이? 냄새도 좋아.
이거 뭐?
자기가 사온 것들 약간 저런 느낌.
응, 다, 다 있지. <laughs> 근데 아까 몇 개 봤을 때 내가 예전에 샀던 가격보다는 한 천 원에서 천오백 원씩 오른 것 같아.
음. 아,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쫙 있어요. 여기는 약간 이 나라 사람들이 좀 여행 오는 것 같지 않아?
어, 그런 것 같아. 대부분 다
어, 터키 사람들이 되게 많네. 여기 강아지들 노는 거 보세요. 길강아지들인데 다 접종도 이렇게 잘 맞춰놔가지고 애들이 건강한 상태인 것 같아요. 아, 저기, 저기 줄 서서 화장실 가.
제발, 쟤네 봐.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자유롭다.
중심거리 같은 데 왔어요. 여기 오니까 사람이 되게 많네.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기대할 수 없는 건 맥주를 파는데 오스만. <laughs> 이름이 오스만이네. Hello. 어, 밑반찬이 나온다고? 고추? 말린 고추? 이런 거 너무 처음 보네. 이거 초장같이 생긴 소스도 있고. 치킨. 오씨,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옛날에 먹어봤던 것 같은데 이런, 이런 느낌 거. 이건 게프텐 것 같고, 이거는 닭가슴살 같은 닭꼬치.
진짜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
그럼 나도 부드럽다니까 닭꼬치부터 한번. 와, 어, 어우, 진짜 맛있네?
맛있지?
왜 이렇게 부드럽지? 그리고 요거 한번 먹어야지. 아, 이거 못 먹겠다. 오, 많이 heavy한데? 아, 개별 이건 맛있네. 밥 먹고 온도란 곳에서 디저트를 샀습니다. 돈드루마를 파는데 쫀득거려요 이게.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약간 milky한 느낌이 아니라 쫀득쫀득한 느낌. 아니, 이분 아까부터 계속 계속 나오네. 오, 이게 숫자가 달라져.
런던.
사, 어, 여기 뒤가 사천이네. 자세 달라진 거 봤어. 아, 이분이 정장 파시는 분이셨나봐요. 예. 아, you?
Aha.
아, 아? You?
İçeride manken.
아, 아, 이분이셨구나.
드디어 아잔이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도 모스크가 있고 여기도 모스크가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대결하고 있어요. 근데 서로 스타일이 달라. 아, 아잔 새벽에도 또 울리겠구만. 밤에 이렇게 모스크에도 불이 들어오고 아까 봤던 잔디에도 불이 들어와요. 예쁘다. 딱 저녁에 그냥 산책하기 좋다 여기. 생각보다 안전한데 되게?
저기 뒤에 씨씨티비가 있어.
어, 어, 여기 씨씨티비 너무 많아.
다 달려있어. 어.
오토파크 도착. 저희 말고도 캠핑카가 한 세 대 정도 차박을 하고 있어요. 자, 먼저 좀 들어가겠습니다. 슝, 데데야.